안녕하세요. 제가 그동안 영상에서 소년시절의 너 얘기를 되게 <laughs> 많이 했었잖아요. 오늘은 끝판왕으로 소년시절의 너 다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평소랑 좀 다른 스타일로 꾸며보려고 하는데, 제가 핀터레스트에서 이런 빈티지하고 키치한 이런 느낌의 레퍼런스를 많이 봤거든요. 이런 스타일이랑 소년시절의 너랑 잘 어울릴 것 같아서 한번 이런 식으로 diary를 꾸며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다꾸는 되게 준비를 <laughs> 많이 했는데 좀 구상을 해봤고 여기에 맞춰서 필요한 재료들을 준비를 했어요. 이렇게 소년시절의 너에서 제가 좋아하는 장면들을 골라서 프린트하기도 했고, 이렇게 빈티지한 느낌의 알파벳이랑 이런 스티커처럼 쓰면 좋을 것 같은 것들을 모아서 이렇게 프린트를 미리 해놨습니다. 제일 처음에는 여기 바탕을 이 리갈 패드로 먼저 붙여줄 거거든요. 그냥 흰 바탕에 꾸미는 것보다 이렇게 리갈 패드를 바탕으로 붙이면 좀 더 레트로한 느낌이 날 것 같아서. 소년시절의 너는 저번에도 한번 설명을 드렸지만 학교 폭력을 주제로 다룬 영화예요. 모범생인 여자 주인공 첸리엔이랑 양아치인 남자 주인공 샤오베이가 나오는데, 샤오베이가 어떤 계기로 학교 폭력을 당하는 첸리엔을 보호해주기 시작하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서로의 상처를 보듬어주고 서로를 이해해주게 되고, 영화 자체는 좀 어둡기도 하고 마음이 많이 아프지만 되게 생각해 볼 게 많은 영화예요. 학교 폭력을 대처하는 어른들의 자세, 그런 것들에 대해서 또 많은 이제 생각이 들었고, 또 그런 사회적인 문제와 별개로 샤오베이와 첸리엔 사이의 그런 감정이나 이야기들이 되게 애틋하기도 하고 여운이 많이 남는 그런 영화입니다. 이렇게 리갈 패드를 다 붙였고, 이제 이쪽 부분은 어떤 식으로 꾸밀 거냐면 이런 느낌으로 등장인물들을 붙여줄 거예요. 폴라로이드를 꾸미는 것 같은 형식으로 꾸밀 거고, 이 가운데는 소년시절의 너 영어 제목을 쓸 건데, 요런 느낌으로 여기 가운데에 사진을 붙이고 아까 보여드렸던 요 알록달록한 알파벳을 오려서 그 위에 붙일 거예요. 제가 이 다꾸를 하려고 준비를 진짜 많이 했거든요.
이렇게 사진도 인터넷에서 찾은 것도 있지만 제가 소녀시대다 보면서 일일이 하나하나 다 캡처하기도 했거든요. 이게 아무래도 제가 좋아하는 영화를 diary 꾸미는 거니까 엄청 지금 신나기도 하지만 너무 예쁘게 잘 <laughs> 꾸며놓고 싶단 말이에요. 오늘 다꾸는 종이를 어떻게 쓰냐가 되게 관건인데 아무래도 레퍼런스들을 보다 보면은 되게 빈티지한 종이들을 잘 조합해서 썼단 말이에요. 그래서 집에 있는 온갖 종이들을 <laughs> 쓸어 모았는데 이거는 예전에 사다 놨던 색상 A4 용지예요. 이거 위에 이렇게 올리고 여기 주변을 꾸밀 거거든요. 프린트 해온 이런 짜자리들이랑 이런 빈티지한 느낌의 종이들을 이용해서 꾸밀 거예요. 일단 <laughs> 얘네를 잘라야 되는데 종이를 다 오렸고 이제 각 인물마다 어울리는 바탕을 골라서 꾸며줄 거예요. 이게 레퍼런스들을 보니까 이렇게 종이 결 모양이 나오게 찢는 게 이쁘더라고요. 찢어볼게요. 응? <laughs> 되게 계단처럼 <laughs> 찢겼는데 이런 식으로 하얀 종이결이 보이게 찢었습니다. 얘는 뭔가 동그랗게 찢어보고 싶은데 이게 종이가 빳빳해서 그런지 생각보다 예쁘게 잘 뜯어지지는 않네요. 이렇게 다 붙였고 이제 여기를 프린트한 요 종이들로 꾸밀 건데 이거를 일단 다 오려볼게요. 이렇게 하나하나 힘들게 다 <laughs> 오렸습니다. 일단 얘네를 스티커 메이커에 넣어서 스티커로 만들어 보려고요.
진짜 엄청난 노가다로 <laughs> 만들었습니다. 일단 이 위를 먼저 꾸미지 말고 이런 식으로 다른 등장인물들도 다 꾸며놓은 다음에 짜자리들을 그 위에 배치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베이는 깔끔하게 얘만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뻗어나가는 것처럼 직선으로 오려보려고요. 뭔가 제가 <laughs> 원했던 느낌이 아니라서 얘도 손으로 찢어보려고요. 후 샤오디에는 너무 가슴 아픈 캐릭터이기 때문에 자유롭게 나비처럼 날라고 나비 모양을 해줄 거예요. 그리고 여기 끝쪽에도 이거를 붙여야겠어요. 그리고 여기 중간에 영화 제목을 먼저 써주려고 하는데 제목 쓸 바탕이 될 그림을 골라야 되거든요. 요 6개 중에. 일단은 여기 위에 이 알파벳을 올릴 거니까 이 알파벳을 잘라서 여기 위에 올려보고 제일 어울리는 사진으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소년 시절의 너 영어 제목은 베러 데이즈예요. 여러분, 고생해서 <laughs> 이것들을 다 잘랐는데 막상 다 대보니까 그냥 아래에 아무것도 안 깐 게 제일 <laughs> 예쁜 것 같아서 그냥 이렇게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이럴 거면 뭐하러 열심히 오리고 대보았나.
등장인물들 이름을 쓸 건데 안에 이런 형광펜 같은 걸로 속을 채우고 겉에 볼펜이나 연필로 테두리를 긋는 게 되게 빈티지한 느낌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써보겠습니다. 근데 좀 이렇게 넘치거나 살짝 삐뚤빼뚤하게 하는 게 더 빈티지 간지나는 거 아시죠? 원래 글자를 한자 한자 다 오리려고 했는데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서 확실히 이렇게 이름을 쓰니까 빈티지한 느낌이 확 사는 것 같아요. 여기 베이 부분이 좀 허전해서 되게 해보고 싶었던 게 <laughs> 있었거든요. 이렇게 형광펜으로 하트를 막 대신 빈티지하게 좀 듬성듬성 색칠해야 돼요. 그리고 연필로 이 남은 공간에 이렇게 그려줄 거예요. 이런 거는 연필로 해야 그 빈티지 간지가 나는 거 아시죠? 이걸로 꾸미는 게 재밌어요. 폴꾸하는 느낌?
여기가 좀 허전하지만 이쪽을 먼저 꾸미고 나중에 여기를 더 꾸며볼게요. 이쪽에는 OST를 쓸 건데 이런 형식으로 꾸며보려고 해요. 먼저 이 종이로 여기에 네모 박스를 만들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동그랗게 OST 쓸 공간을 만들 건데 이런 모눈종이 모양을 쓰면 좋을 것 같거든요. 한번 찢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흰 부분이 잘 보이게 여기에는 사진을 넣을 거거든요. 지금 계속 어떻게 하면 제가 원하는 <laughs> 느낌이 날 수 있을지 시도해보고 있습니다. 지금 이거를 계속 <laughs> 찢고 오리고 하다 보니까 책상이 평소 다꾸 할 때보다 더 난장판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그냥 오브젝트 소개 <laughs> 종이인데 여기에 짜잘한 글씨 부분을 이쪽에 붙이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OST 제목들을 썼고 여기 옆에도 이렇게 스티커로 꾸밀게요.
여기에 OST라고 제목을 써야 되는데 형광펜으로 색칠을 해서 이걸 잘라서 붙여보려고요. 이렇게 OST 칸을 다 꾸몄는데 여기 바탕에 다른 게 붙이고 싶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서 <laughs> 얘는 냅두고 이따가 붙일게요. 그리고 이쪽을 먼저 꾸밀 건데 여기에는 이렇게 사진 위에 영어 문장을 붙이는 식으로 꾸밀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 이렇게 프린트한 사진 중에서 한 장을 <laughs> 골라야 하는데 마음에 드는 장면이 너무 많아서 고르기가 어려울 것 같은데 이거 9장도 <laughs> 프린트하기 전에 제가 고르고 고른 거거든요. 이 중에 하나만 써야 되는데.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 종이 위에 붙일 영어 문장을 이렇게 타이핑해서 이것도 프린트한 거거든요. 이거를 오려볼 거예요. 영화 명대사 중에 하나인데 이제 어울릴 만한 종이를 골라야 하는데 이걸로 결정을 했습니다. 근데 중국 수능은 우리나라랑 다르게 하루 만에 끝나는 게 아니라 이틀인가? 이렇게 좀 며칠씩 시험을 보더라고요. 이렇게 모서리에 붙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에는 등장인물들의 사진을 이렇게 오려서 여기 이렇게 막 겹쳐서 붙일 거예요. 이것도 이렇게 붙일 것들을 <laughs> 프린트한 걸 오려야 되는데 크기가 좀 많이 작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오려서 배치를 해볼게요.
이렇게 <laughs> 다 오렸습니다. 이거를 이제 잘 배열해 보겠습니다. 여기에는 펜으로 이 주변을 좀 꾸며볼게요. 여기에 글을 쓰기 전에 이거를 붙일 건데 얘 바탕에 이거 그때 타오바오에서 주문했던 종이를 이렇게 깔아줄 거예요. 여기 윗부분에도 얘를 먼저 붙이고 이쪽에는 이런 느낌으로 꾸밀 거거든요. 얘를 이렇게 동그랗게 오리고 위아래에 제가 좋아하는 대사를 넣을 거예요. 글씨가 <laughs> 여기가 너무 길어져서 <laughs> 만날 것 같아서 살짝 끝으로 빼뜨렸는데 속상하네요. 그래도 이게 빈티지 다꾸니까 나름 이제 빈티지한 느낌이라고 <laughs> 생각하겠습니다.
이것도 프린트한 거거든요. 이런 좀 빈티지한 느낌의 종이. 이거를 여기 칸에 맞게 이렇게 붙이고, 이거는 소년시절의 너 스태프들끼리 찍은 사진인데 이 영화에서 두 배우가 다 삭발을 했거든요. 근데 스태프들도 이렇게 다 같이 삭발을 하고 기념으로 찍은 사진이래요. 그리고 이제 이쪽 허전한 부분들을 채울 거예요. 요거를 여기 귀퉁이에 먼저 붙여보겠습니다. 이렇게 빈티지 다꾸를 해도 바탕 허전한 걸 느끼는 거는 <laughs> 변하지 않습니다. 아까 쓰려고 잘라놨던 이런 조각조각 종이들도 여기에 이렇게 활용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제 혼과 <laughs> 이육을 모두 <laughs> 갈아 넣은 소년시절의 너 다꾸가 끝났습니다. 제가 다꾸 시작하기 전에 보여드렸던 예시 이미지들 있잖아요. 그런 느낌을 내기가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래도 이렇게 꾸며진 거는 진짜 만족스러운데 이쪽 부분은 좀 아쉬운 점들이 많습니다. 이게 아마 다른 주제의 다꾸라면은 이렇게까지 정성스럽게 못했을 것 같아요. 소년시절에 넣으니까 이 정도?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